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최근에 컨테이너 운임지수하고 컨테이너 배를 빌리는 그 용선지수가 동시에 대폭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LNGC 운반선, 이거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그 용선 비용은 반대로 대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논점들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진 보시면 상하이 컨테이너선 운임지수가 지난주 23일 마감한 거 일주일 만에 마이너스 240포인트 추가로도 폭락했습니다. 마이너스 10.4%입니다. 그래서 8월 26일 이후에 지금 5주째 자유낙하하듯이 지금 추락하고 있습니다. 8월 12일 날 3562였는데 9월 23일 2072로 사실상 이제 2000선 턱걸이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략 42% 5주 만에 이렇게 거품이 사라졌습니다. 1월 7일 지수가 5109, 이게 아마 사상 최고치였던 것 같은데 여기서 무려 고점 기준으로 60%가 날아갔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상하이나 부산에서 컨테이너 싣고 태평양 건너서 미국까지 배달을 해줄 때 그 배달비가 1월달 같으면 100원 받았던 게 지금은 40원 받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해운사들 저 따사로운 봄날은 이제 다 지나갔고요. 추운 겨울이 벌써 왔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요. 투자자들은 각자가 스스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아내야 합니다. 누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그게 투자자의 숙명이라는 거죠. <laughs> 예. 저는 그 한 8개월 전이죠. 1월 중순부터 컨테이너선 운임지수 지금처럼 폭락할 거다 이런 주장을 아마 수십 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제일 처음 첫 번째로 올린 영상이 해운업 잔치 끝났다 그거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예상한 것보다도 더 급하게 추락하는 것 같아서 저도 놀랍습니다. 예. 이제 또 다음 그림 한번 보시면 좌측 그림이 건화물 그 배달비 나타내는 벌크선 운임지수입니다. BDI 지수인데 이것도 뭐 수십 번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이미 작년 하반기부터 자유낙하 그냥 시작했습니다. 그냥 뭐 예, 그냥 추락입니다. 추락. 예. 그래서 벌써 대략 한 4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최근 움직임 보면 우측 끝 그래프 모양이 뭐 살짝 오르는 것처럼 이게 보이는데 그거 바로 이제 최근에 가격이 급등한 그 탱크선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벌크선 운임 자체는 상승의 이유가 아직은 전혀 없는 것 같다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가운데 그림은 상하이 컨테이너선 이제 다른 모양이고요. 우측 그림은 이제 컨테이너 선박을 빌리는 비용, 즉 선박 자체를 임대하는 거, 임차하는 거. 그걸 이제 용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용선. 그 용선료 나타내는 그 용선 지수인데, 이게 이제 저 그래프가 아직은 지난주 가격 대폭락한 거 반영이 안 된 값입니다. 2주 전 값까지만 반영이 된 겁니다. 저거. 그래서 이거 아침까지 기다렸거든요. 저게 이제 업데이트 되나. 물론 저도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직접 그리면 되는데 <laughs> 시간과 에너지가 투입돼야 되니까. 여기서 저 그림을 업데이트 해주면은 이제 그걸 사용하려고 지금까지 기다렸던 것인데 아직도 반영이 안 돼서 할 수 없이 2주 전 값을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모습인데, 저기서 지난주에 대폭락한 걸 걸어내야 되니까 밑으로 더 이제 내리 꽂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림이. 그래서 컨테이너 선박을 통째로 빌리는 그 용선료도 그동안 저것도 찔끔찔끔 내렸었죠. 여러 번 본 그림인데 최근에 수직 낙하 시작했다 이겁니다. 9월 7일 4676에서 9월 14일 3625, 즉 일주일 만에 1051포인트, 완전 대폭락입니다. 마이너스 22.5% 대폭락입니다. 일주일 만에. 예. 그런데 화물 중에서도 말이죠. LNG나 휘발유 이런 거, 이런 거, 그 석유류 제품 배달해 주는 거, 즉 이런 것 공통적인 거는 LNG도 액체 아닙니까? 액체. 예. 예. 액체 상태로 된 거는 탱크에 실어서 이제 그 배로 배달하지 않습니까? 요런 그 탱크류 그 배달비는 그 화물이 실린 배를 통째로 이제 빌려야 할 텐데 이 값이 지금 폭등세라는 겁니다. 예. 어저께 로이드발 기사로 나온 걸 보면은 미국 그 멕시코만에서, 멕시코만이 Gulf of Mexico라고 해서 GOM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GOM에서 유럽으로 가는 그 LNGC 그 배달비가 용선료가 9월 기준으로 전년비 3배 지금 올라 있다는 것이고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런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림은 영국 클락슨이 발표한 가격 흐름을 이제 엔진 타입별로 작년에 그 가격 움직이는 모습, 금년에 가격 움직이는 모습, 금년 모습이 바로 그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위에, 맨 위에 있는 거. 이제 가격 흐름인데 지금 그 금년 가격 흐름이 작년보다 지금 더 가파르게 위로 솟아 올라가고 있다. 이걸 확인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클락슨 발표한 저 데이터를 기초로 해서 프라이드 웨이브라는 언론이 보도한 내용, 그걸 이제 한번 보시면은 스팟 마켓에서 그러니까 MEGI 엔진 탑재한 게 하루에 17만 1000달러. 예. 스팟 마켓. 그 다음에 TFDE 엔진 장착한 게 10만 6천 달러 하루에. 그 다음에 스팀 터빈을 이용한 그 배가 하루에 5만 4천 달러 이렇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22년 최고치 계속 그 갱신 중이라는 것이고 지금 9월 데이터입니다. 1년짜리 계약은 훨씬 더 강세여서 일종 조금 그 장기 계약 아닙니까? 그래서 TFDE 엔진이 하루에 17만 불, 제일 좋은 MEGI 엔진은 하루에 22만 불에 거래된다. 이런 겁니다. 하루 용선료입니다. 와. <laughs> 그래서 지금 저 컨테이너선, 벌크선, 그 다음에 LNGC 이런 탱크선 그 운임지수 움직임 왜 이렇게 다른가? 이유는 비교적 간단하지 않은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뭔가 하니 지금 그 글로벌 경기는 앞으로 대략 한 2년 정도 후퇴할 것 같다. 지금 시작이라는 거죠. 경기 후퇴 지금 시작하는 시점 아니겠는가. 어? 그 다음에 팬데믹 이후에 공급망 장애는 이제는 해소된 거 아니냐 이렇게 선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운임지수 이거 폭등시켰던 원인이 그냥 간단하게 공급망 장애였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운임이 그야말로 뭐 폭등을 했는데 그거 이제 다 지나갔다는 겁니다. 그런 거. 운임 상승 요인은 다 사라졌고요. 글로벌 경기 지배를 앞으로 받게 된다 이겁니다. 예? 해운업 물동량, 그 다음에 운임 이런 것들은. 그래서 글로벌 경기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 글로벌 경기가 앞으로 적어도 2년 정도 후퇴할 것 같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컨테이너선 운임지수는 추가 하락 불가피한 거 아니냐. 상하이 컨테이너선 그 지수 지금 이제 지난주까지 2000선 겨우 턱걸이 했는데 대략 한 10% 만약 추가 더 빠지면은 또 이제 1800선 이렇게 가는데 글쎄요. 대략 일단 한 1500선까지 열어놓고 좀 그 움직임을 보면서 그 다음 판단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뭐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타날 현상이 해운 동맹들 간의 운임 전쟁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운임 전쟁. 과거에 늘 주기적으로 하던 것이죠. 예. 그래서 해운을 이용하는 화주들, 주로 이거 글로벌 그 수출 대기업들 아닙니까? 한국에서는 뭐, 삼성이건 저기 현대건 이런 곳, 글로벌 대기업들이 해운을 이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물건 배달해 달라고 이제 일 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화주 기업들에게는 엄청난 호재가 되겠죠. 해운업은 수익이 줄고 해운업 이용하는 그 화주 고객 기업들은 비용이 줄어들고 이런 겁니다. 해운업은 수익이 줄고 이용 고객들은 비용이 줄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해운업종은 재앙이 되는 것이고 다른 기업들에게는 축복이 되는 겁니다. 이거. 그렇죠? 그런데 지금 더 큰 문제는 이 해운업종은 탈탄소 규제, IMO 규제를 직접 받습니다. 대략 3개월 후가 됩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더 강화된 IMO 규제가 이제 시행이 되고 그 규제의 강도는 해마다 강화됩니다. 이것은 해마다 해운업이 대규모 친환경 선박 투자해야 한다. 즉, 돈 쓸 일이 많다 이런 겁니다. 해운업이 그동안 벌어놓은 돈, 그래서 계좌에 수북이 쌓여있는 그 돈은 이제 조선사 계좌로 이체된다 이런 겁니다. 해운업은 돈을 써야 하고요. 조선업은 돈을 버는 구조라는 겁니다. 이런 구조가 단기에 끝나지 않고 일단은 2030년까지 지속될 것 같다 뭐 이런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LNGC 용선료 폭등은 도대체 왜 그런가 이겁니다. 이거는 당분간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하는데 에너지 전환 시대의 특징 중 하나가 이 에너지 전환 시대는 단기에 끝나지 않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추세적으로 계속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 특징 중 하나가 석탄을 가스로 대체하는 거다. 즉 석탄 수요 줄고 가스 수요 증가한다 이겁니다. 이 말은 석탄을 실어 나르는 벌크선 수요가 줄고 가스 실어 나르는 가스 운반선 수요가 늘어난다. 이 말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아닙니까? 맞죠? 예. 그래서 가령 그 EU Taxonomy가 딱 조준하고 있는 게 뭐겠습니까? 타깃이 뭐겠습니까? 일정한 조건 하에 원자력과 가스를 친환경 투자 목록에 올렸다는 의미는 가스로 석탄 대체하자. 네, 원자력으로 석탄 대체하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 투자를 앞으로 장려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이건 지금 글로벌 그 트렌드 아니겠습니까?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가스 수요는 늘고 석탄 수요는 줄고 가스 운반선 수요는 늘고, 예, 석탄 실어 나르는 벌크선 수요는 줄고 뭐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스 수요 늘어나니까 가스 생산 당연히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가스 생산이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여기서 문제는 러시아가 시장에서 100% 아웃된다 하더라도 가스가 뭐 러시아에만 있습니까? 세상에는 가스는 많다는 겁니다. 예, 땅 속에서 수천 년간 잠자고 있는 거 그냥 퍼 올리면 되고요. 바다 밑 해저에는 더 어마어마하게 많은 가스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 이제 퍼 올리면 되는데 문제는 이런 거 해저에 있는 가스 퍼 올리는 그 어떤 그 장치가 바로 FLNG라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퍼올린 그 가스를 LNG로 만들어서 만드는 것도 큰 문제 없고요. 예, 만들어서 배달할 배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배 LNGC가 되고요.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이고 바닷속에 있는 가스 퍼올려서 LNG로 만들어서 저장하는 게 FLNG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둘 다 이제 제일 잘 만들어주는 것이 삼성중공업이다. 뭐 이런 말 아닙니까? 그래서 어제 그 옵쇼 에너지라는 이것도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언론이죠. 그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 미국 그 EIA는 주간 단위로 미국의 LNG 수출 통계를 발표를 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이게 미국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그 통계 기반, 데이터 기반으로 돌아가는 어떤 사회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 어마어마한 국가를 지금 관리하고 이렇게 하는 게 결국 데이터 기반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미국 EIA가 매 주간 단위로 LNG 수출 통계를 발표를 하면은 이제 요걸 그대로 옮기는 게 바로 저 옵쇼 에너지 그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21척을 배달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지난주에는 그 전주보다 한 척 늘었다는 것인데, 제가 그 정리한 그 데이터로는 평균적으로 그 지난 7, 8, 9 이렇게 7, 8 이렇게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18척에서 19척 정도 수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는 평균보다 한 서너 척 더 늘었다 이런 뜻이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헨리허브, 요 수출 가격의 기준이 되는 그 헨리허브 가스값은 하락했다는 내용이 마지막에 있습니다. 지금 그 가스 수요는 늘어나고 있지만 그 못지않게 가스 공급도 늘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천연가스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문제는 미국 LNG 수출 터미널 지금 모두 7개 있는데 이 중에서 용량이 가장 큰 게 프리포트라는 겁니다. 그 사진에 있습니다. 프리포트 그 모습. 그게 지금 6월부터 가동 중단 상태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나머지 6개 수출 터미널을 풀 가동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출이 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봐야 할 것 같고요. 프리포트가 이제 10월부터 재가동을 시작을 해서 연말경에 완전 정상 가동되면은 현재 수출하고 있는 저 물량보다 대략 한 20% 정도 더 수출할 능력이 미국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말은 뭐 LNGC가 더 필요하다. 즉 유럽의 에너지 대란 끝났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예, 예. 그래서 가스가 없는 게 아니라 배가 없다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푸틴은 큰일 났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한국 조선사들의 위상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의 조선사, 즉 눈물 젖은 빵 조각으로 허기를 때우던 그 어제의 조선사는 이제 잊어야 한다 뭐 이런 뜻인데, 그런데 이제 또 속상하는 뉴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조선사 도크가 지금 꽉 차서 덴마크의 뭐 셀시우스, 그리스의 디나가스 이런 곳이 가스 운반선 발주를 눈물을 머금고 중공으로 넘기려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 그 LNG 선사 입장에서는 지금이 바로 황금기 아니겠습니까? 배만 있으면 돈 쓸어 담을 시기이기 때문에 성과보다는 자기들이 원하는 납기 준수해서 배 확보하는 게 최우선 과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중공으로 검토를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기본적으로 셀시우스나 뭐 디나가스 기본적으로는 저 무량 고객 아니겠습니까? 저 유럽 고객인데, 그래서 많이 아쉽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중공 자체의 LNG 물량을 고려한 자기 발주일 가능성도 있고요. 뭐 그렇다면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것이고, <laughs> 중공은 자기 물량은 자기들이 이제 처리하니까 자기 발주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과연 지금 중공도 지금 엄청나게 LNGC 지금 수주를 받는 것 같은데, 지금 과연 납기를 제대로 지킬지, 그 다음에 문제는 다 만들고 나서 제대로 돌아다닐 수 있을지 이제 주목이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지금 당장은 알 수가 없죠. 대략 2년에서 한 10년 정도 지나야지 확인되는 것이고, 분명히 적어도 한두 개 이상은 뭐 대형 사고가 한번 터지지 않을까. <laughs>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겠죠. 예. 하여튼 이제 삼성중공업 같으면은 현재 LNGC 연간 제조 능력, 건조 능력이 16척이라고 하죠. 예, 이걸 이제 어떻게 하면은 자동화시키고 로봇 많이 투입하고 공정을 좀 개선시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효율을 높여서 연간 한 20척으로 건조 능력을 확장하려는, 요거 지금 특공대가 조직되어 있다는 겁니다. 특공대가 완전히 전쟁이니까 special force 특공대, 예. 예, 태스크포스 팀이 조직돼서 지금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걸 이제 기대해야 될 것 같고, 예, 네 척 더 많아도 돈이 얼마입니까, 저. <laughs> 예, 그렇고 이걸 이제 신규로 도크 대규모 투자하고 이런 것보다는 로봇 투입 계속 늘려나가서 전체적으로는 조선소 자체를 완전 무인 자율로 하겠다. 뭐 궁극적으로는 그걸 타깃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정된 인력으로 효율적으로 이걸 사용해서 기존 설비 내에서 생산 능력을 더 확장시키겠다. 뭐 이런 야심인데, 하여튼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잘 되겠죠. 그래서 참고로 지금 도크를 육상에 짓는 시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FLNG도 만들어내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도크를 부유식 도크, floating dock 만들 수 있는데 그 만드는 기간도 대략 한 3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Floating dock 하나 더 만들려면은. 그리고 돈은 한 3천억에서 4천억 정도 투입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floating dock 개념을 더 확장해서 도크 자체를 좀 유연하게, 그러니까 수요가 지금처럼 수요가 왕창 몰리면은 도크 능력을 좀 키워주고, 또 줄면은 또 그 도크 능력을 줄여서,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고정비 비용을 극소화시키고 아예 도크를 그러니까 변동비로 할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기술은 없을지 이걸 많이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